레디강 여러분 안녕하세요. 염안섭입니다. 군인권센터 임태훈 소장이라는 분이 비례대표 출마한다. 이재명과 끝까지 함께라는 이것이 바로 이재명 재명인의 마을이라는 이재명 팬카페인데 거기에 군인권센터 임태훈 소장 비례대표 민주당 출마하니까 밑에 보시는 것처럼 권리당원이 되어주세요. 무슨 말이냐면은 민주당 권리당원으로 확 그냥 이재명 지지자, 이재명 완전 찐팬이죠. 찐팬들이 대거 가입을 해서 군인권센터 임태훈 소장 비례대표로 국회에 입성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한번 큰 힘을 보태보자 이런 취지예요. 그러면 임태훈 씨가 어떤 사람이냐? 임태훈은 천구백구십팔 년 동성애자 인권연대 공동 발기인 중 한 명이었습니다. 임태훈은 남성 동성애자예요. 그리고 동성애자 인권연대가 동성애자 단체이죠. 거기에 대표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교과서에서 동성애가 에이즈 등의 문제를 일으킨다는 내용을 삭제하도록 이석태 변호사, 이 사람은 이석태 변호사가 누구냐? 이천십오 년 일월 세월호 침몰사고 특별조사위 위원장을 맡았던 분이고 이천십팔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사월까지는 헌법재판소 재판관, 우리나라 판사님들 중에 가장 높은 자리죠. 헌법재판소 재판관을 이천이십삼 년 사월까지 했으니까 굉장히 최근까지 했던 대단한 변호사입니다. 그리고 진선미 변호사, 진선미 의원 다 아시죠? 이분은 전 여가부 장관이었고 현재 삼선 세 번 국회의원 내리한 그런 민주당의 실력자인 국회의원인데 당시 사건이 뭐였냐면은 임태훈이 원래 동성애자고 동성애자 인권연대 대표 중에 하나였어요. 그런데 천구백구십구 년에 교과서, 우리 애들 보는 교과서에 동성애 문제를 확 삭제를 시켜버렸어요. 그런데 임태훈이가 혼자 한 게 아니고 당연히 변호사를 선임을 해서 변호사 연합을 했기 때문에 이 일이 가능했는데 당시 엄청난 변호사 둘이 활동을 합니다. 첫 번째 이석태 변호사, 세월호 침몰사고 특별조사위 위원장. 위원장이면 여러분 최고 아닙니까? 자, 당시 세월호 침몰사고 특별조사위가 얼마나 대단했어요. 거기 위원장했던 이석태 변호사. 그리고 이분이 후에는 우리나라 최고 재판기관인 헌법재판소 재판관까지 이천이십삼 년 사월까지 한 대단한 변호사 이석태 변호사. 또 한 명 변호사가 누구였냐면은 진선미 변호사. 당시 변호사였지만 뒤에 여가부 장관 되고 현재 국회의원 삼선 내리한 민주당의 실력자 중에 하나가 됐죠. 그러니까 이석태 변호사라는 거물 변호사, 진선미 변호사라는 거물 변호사, 이 둘을 임태훈 동성애자 인권연대 임원 중에 한 명이었고 본인도 동성애자인 임태훈 씨가 고용을 했다고 그러나 연합을 했다고 그럴까 뭐 그런 분위기였어요. 그렇게 해서 결국 교육부가 동성애 문제에 대해서 삭제를 해서 교과서에서 동성애 문제가 싹 사라지도록 만든 삼인방이 바로 임태훈, 이석태, 진선미 이 삼인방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뒤로 당연히 우리 청소년들이 동성애와 에이즈 감염의 주된 감염 경로다, 이런 당연한 의학적 사실을 못 배우게 된 시대가 열린 거예요. 천구백구십구 년 이 사건 이후로. 그러니까 우리 청소년들이 동성애와 에이즈의 명확한 연관성을 모르고 동성애 맘 놓고 하다가 에이즈에 걸리는 그런 시대가 열리게 만든 삼인방이 바로 임태훈, 이석태, 진선미 이 세 명입니다.
그런데 임태훈이 동성애 관련 활동에서 싹 물러나게 돼요. 그 이유는 제가 마지막 정도 설명드립니다. 어쨌든 동성애 관련 활동에서 강제 탄핵이 됩니다. 그래서 싹 물러난 다음에 임태훈은 이천사 년에 동성애자 차별이라며 군 복무를 거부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임태훈에게 영장이 나왔어요. 그런데 당시 군대에서는 항문 성행위를 하면은 처벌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동성애자 차별이라고 하면서 임태훈이가 군입대를 거부를 했어요. 그러니까 군복무 거부가 되니까 당연히 감옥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군복무 거부로 형을 살던 임태훈이를 누가 살려줬냐? 노무현 대통령이 살려줍니다. 임태훈은 군입대 거부로 구금됐던 기간 동안에 현재 민주당 국회의원인 진선미 변호사가 또 등장해요. 진선미 변호사가 변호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임태훈이가 보통 사람이 아닌 거죠. 진선미 변호사가 아이고 뭐 이렇게 구금 군대 안 갔다고 갇힌 사람 막 이제 변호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랬더니만 결국에 진선미 변호사랑 아주 특별한 관계에 있었던 뭐 당연히 정치적 동지 아니었겠어요? 노무현 대통령에 의해서 임태훈이가 살아나는데 이천오 년 광복절에 노무현 대통령 명에 의해 특별 사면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군대 한번 빼보려고 노력했다가 걸리면요 큰일 나거든요. 군입대 거부했다가는 큰일 납니다. 그런데 임태훈은 본인이 동성애자라서 군대 가면은 동성애 성행위 하면은 처벌받는다, 이것이 동성애자 차별이다 라고 주장해서 나는 군대 안 간다, 나는 병역 거부한다, 그래가지고 구금이 당했는데 구금이 딱 되니까 대형 변호사 진선미가 변호를 해주고 결국 진선미의 정치적 동반자 혹은 동지였던 노무현 대통령이 이천오 년 광복절에, 아니 여러분 광복절 특사라는 게 이런 사람 뭐 특별 사면하라고 있는 건 아닌데 광복절에 노무현 대통령 명령에서 이천오 년 광복절 특별 사면에 임태훈이가 딱 들어가가지고 아니 이 사람 군대 안 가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정말로 이제 군대 안 가도 되는 그런 사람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있었던 이천오 년도에 임태훈이가 사실 동성애 운동은 더 이상 못할 정도로 탄핵이 된 상태였어요. 동성애자들로 인해서. 그래서 임태훈이 이천오 년 광복절 특사로 딱 그냥 풀려나온 다음에 다시 한번 임태훈을 살려준 게 노무현 대통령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정부가 국가인권위원회를 보유하고 있었죠. 국가인권위원회가 사실 없어져야 됐는데 자꾸 이런 거를 통해서 아니 이렇게 뭐라고 그럴까, 이게 안 좋은 일을 하니까 없어져야 된다라는 저는 의견이 있는 거죠. 당연히 이 노무현 대통령 밑에 국가인권위원회가 있었는데 국가인권위원회에서 군대 안 간다라고 팍 병역 거부했다가 감옥까지 가고 광복절 특별 사면으로 살아난 임태훈이를요, 특별 사면된 해인 바로 그 해 동일해 이천오 년에 국가인권위원회 군인권 실태조사 연구사업을 줍니다. 아니 여러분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군대 안 갔다라고 옥에 갇혔다가 이천오 년 광복절 특별사면으로 나왔는데 같은 해 이런 사람이 어떻게 군인권 실태조사 연구사업을 해가지고 전국 군대를 마음대로 다 들어갑니까? 아니 그렇게 군대 가고 싶으시면 당연히 정식으로 그냥 군입대 하셨으면 됐지. 이제는 아이고 무슨 뭐 본인이 군대를 엄청 사랑한다고 갑자기 군인권 실태조사 하겠다라고 국가인권위원회 군인권 실태조사 연구사업을 딱 따가지고 전국 군대를 막 그냥 들어가기 시작한 거예요. 그것도 군입대 거부로 문제된 바로 그 기간 끝나자마자 그냥 뭐 이렇게 돼버렸으니까 도대체 대한민국이 뭡니까 이렇게 되면.
결국 동성애 단체로부터 탄핵을 받아서 인권운동계에서 퇴출된 임태훈이를 국가인권위원회가 군 관련 커리어를 개발해주고, 당연히 연구사업에 투여된 비용은 국민 세금입니다. 국민 세금으로 군입대 거부한 동성애자 임태훈 씨를 다시 한번 살려준 거예요. 그것도 군대 캐리어로. 여기다가 더 기름을 부은 게 조지 소로스입니다. 조지 소로스라고 유명한 뉴스에 나오는 그 투자가 알죠. 조지 소로스 단체가 군인권센터에 이억 원을 지원해요. 이억 원 지원하면서 승승장구의 길이 팍 열려버립니다. 그래서 군입대 거부한 동성애자 임태훈 씨가 군인권센터라는 곳을 만들어서 정말 민주당 국회의원 비례대표 출마까지 하게 되는 이런 사태가 벌어지게 됐는데, 군인권센터가 정식 정부단체 아닙니다. 그냥 사설단체, 민간단체라고 해야 되죠. 그냥 임태훈 씨가 여기저기서 뭐 돈 끌어모아서 만든 데입니다. 그런데 임태훈이 군인권센터를 만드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이 노무현 정권이었고, 노무현 정권이 국민 세금 끌어다가 임태훈 밀어준 거죠, 사실상. 왜냐하면 군인권 실태조사를 임태훈한테 맡겼으니까 국민 세금으로 다 이 연구사업 진행됐었습니다. 거기다가 플러스 알파로 조지 소로스 단체가 이억 확 밀어주면서 군인권센터가 확 자리를 잡아버린 거죠. 그러면 당시에 임태훈 동성애 인권연대 대표가 탄핵 요구가 왜 발생했느냐 이런 겁니다. 당시 임태훈 동인연, 동인연이 동성애자 인권연대 준말이에요. 대표 탄핵 요구서에 보시면 내용이 나옵니다. 부끄럽습니다. 그리고 안타깝습니다. 이 성명서에 연명한 동성애자 단체들과 동성애자들은 숱한 망설임 끝에 이 성명서를 발표합니다. 저희들은 동성애자 인권연대 임태훈 대표의 활동이 인권운동을 명분으로 사적인 권력을 쌓는 데 이용되고 있는 현실에 더 이상 침묵할 수만은 없습니다. 임태훈 대표의 활동 방식이 다른 성적 소수자 인권운동 단체와 활동가들에 대한 비방과 음해로 얼룩져 왔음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실은 당시 여러 동성애자 인권운동을 하는 사람들 단체들이 있었는데 임태훈이가 회장인 건 맞았지만 임태훈 대표의 당시 활동 방식이 비방, 음해로 얼룩져 왔었고, 이런 것이 사실은 공공연하게 막 문제가 됐는데 참다 참다가 결국 안 돼서 터져 나와서 탄핵 요구가 됐던 거였어요. 임태훈 대표의 과도한 권력욕과 공격적인 행동 방식은 동성애자 인권연대의 전신인 대학 동성애자 인권운동연합 시절부터 성적 소수자 인권운동가들의 가슴을 짓눌러온 고민거리였습니다. 그의 상습적인 말 꾸며내기와 끊임없는 유언비어 유포에 상처받은 상당수 활동가들은 인권운동 자체에 대한 회의를 품어했고, 동료들을 아랫사람 부리듯 하는 그의 태도는 여러 차례 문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동성애 단체 활동 초창기부터 임태훈 때문에 문제가 굉장히 많았는데 상습적인 말 꾸며내기, 끊임없는 유언비어 유포 등에 의해서 많은 같이 동성애 운동을 하던 사람들이 굉장히 상처를 많이 받아서 아예 그냥 동성애 운동 자체에 대한 회의를 품어야 될 정도로 문제가 컸다라는 거죠. 그리고 동료들을 아랫사람 부리듯 하는 태도, 굉장히 이거 뭐라고 그럴까요? 고압적인 태도라고 볼 수 있죠. 여러 차례 문제가 되기도 했는데, 예를 들면은 다른 성적 소수자 인권단체에 대해 팔, 다리를 잘라버리겠다라는 폭언까지 내뱉은 일도 있다고 합니다. 다시 다른 성적 소수자 인권단체에 대해 임태훈이 팔, 다리를 잘라버리겠다라는 폭언까지 내뱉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런 말 하는 것은요 굉장히 위험한 얘기죠. 이런 말을 어떻게 합니까?
무엇보다도 당시 이러한 임태훈 대표의 비상식적 행각이 이례적인 실수가 아니라 고질적으로 반복되어 온 행동이라는 사실에 저희들은 절망합니다. 즉 이런 팔다리 잘라버리겠다라는 것이 화나서 이례적으로 나온 말이 아니고 고질적으로 반복되어 온 행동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탄핵 요청서까지 나오게 됐었어요. 그리고 당시 동성애자 인권연대 임태훈 대표가 게이바를 통한 모금 활동조차 상업주의로 간주하는 듯한 태도를 굉장히 보였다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동성애 퀴어 축제할 때 모금 활동을 하는데 게이바를 통해서 모금 활동을 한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그거 상업주의다 라고 하면서 굉장히 매몰차게 임태훈 대표가 다른 동성애자 인권운동하는 사람들을 공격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알고 보니까 임태훈이가 이태원의 한 호스트바의 사업자로 등록돼 있었다라는 거죠. 호스트바는 간단히 말하면 룸사롱이에요. 룸사롱. 그러니까 뭐 우리가 생각하는 건전한 호프집 이런 게 아닌 거죠. 호스트바는 이 접대부가 나온답니다. 여러분, 룸살롱 사장님이셨던 분이 대한민국 국회의원 되면 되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 아니 무슨 동성애자 호스트바 사장이었던 분은 대한민국 국회의원 되면 되는 거고, 이성애자 룸살롱 사장님은 대한민국 국회의원 되면 당연히 안 되는 거고, 아니 이런 거 어디 있습니까? 제가 볼 때는 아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룸살롱 사장이 국회의원이 됩니까? 어떻게? 그리고 당시 동성애자들이 임태훈 대표에게 화가 났던 건 뭐냐면은 임태훈 대표가 다른 동성애 인권운동 하는 사람들을 막 비판할 목적으로 야 어떻게 게이바를 통해서 퀴어 축제 모금 활동을 하냐, 그 상업주의다, 이렇게 막 그냥 공격할 목적으로 얘기를 했는데 비판의 대상이 되었던 동성애 인권운동가는 임태훈 대표한테 이렇게 말한 거죠. 아니 너야말로 이태원의 호스트바가 뭐냐, 어? 동성애 룸사롱인데 동성애 룸사롱 너는 사장이잖아, 사장 대표잖아. 니는 동성애 룸사롱 사장이면서 아니 우리가 게이바 다니면서 모금운동 좀 했다고 우리 보고 상업주의 이런 말 할 수 있는 거야? 이런 것이 당시 성명서에 이렇게 고스란히 이천이 년 유월 이십이일에 담겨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이 얘기 왜 합니까? 군인권센터 임태훈 소장님, 님자 딱딱 붙여요. 소장님 비례대표 출마, 이재명과 끝까지 함께. 아이고 여러분 재명이네 마을, 이게 이재명 팬카페예요. 그리고 군인권센터 임태훈 소장님 비례대표 딱 당선되셔야 되니까 민주당의 권리당원이 되어주세요. 이것이 우리나라 정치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소망이 어디에 있습니까? 오직 예수님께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진짜 사랑이 아니야. 한낱 즐거움에 이성 없는 선택이 비극이 될 줄은 몰랐어.
바로 알아 정체성, 올바른 우리 정체성. 법규로도 바꿀 수 없어. Nature never ever change.
바로 알아 정체성, 건강한 성 정체성.